안녕하세요. 수리지입니다. 2018학년도 6월 평가원 모의고사 가형 8번 보겠습니다. 자, 로그 부등식이네요. 로그 방정식이나 로그 부등식을 풀 때 먼저 체크할 게 진수 조건입니다. 그쵸? 진수는 반드시 0보다 커야 되죠. 그쵸? 진수는 x-1의 절대값인데 이 값이 0보다 커야 돼요. 0이 되는 경우만 안 되겠네요. 그쵸? 0이 되는 경우라는 것은 x가 1일 때니까 x가 1인 것은 안 된다. 반드시 해 속에서 이건 빼야 된다 라는 거죠. 자, 그 다음에 이제 보게 되면은 2의 로그 2의 자, 부등식이 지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1 마이너스 로그 2의 2분의 1인데 2의 마이너스 1제곱이잖아요. 그렇죠? 그러면 마이너스 1이 될 거니까 이 값은 2가 되겠네요. 즉 로그 2의 절대값에, 여기 절대값이죠. x-1의 절대값이 2로 나눴으니까 1이니까 로그 2의 2 이렇게 되겠죠. 그죠? x-1의 절대값이란 것이 얼마? 2보다는 작거나 같으면 되겠네요. x-1이란 것은 마이너스 2에서부터 2까지란 뜻이겠죠. x의 범위는 세 변에 똑같이 1을 더해주면 마이너스 1에서부터 3까지가 나올 것이고 마이너스 1, 0, 1, 2, 3 중에서 2를 빼라는 거예요. 그래서 총 4개가 되겠습니다.